안녕하세요. 오늘 소개할 제품은 TCL 75인치 QLED 4K 스마트 TV입니다. 구매 링크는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남겨드릴게요. 이 TV는 75인치 대형 화면에 QLED 기술로 구현된 풍부한 색감과 깊이 있는 화질을 자랑합니다. HDR10, 돌비 비전, 돌비 애트모스 기능까지 탑재되어 밝기와 색 대비, 입체적인 사운드까지 모두 만족시켜주는 모델입니다. TCL의 AI PQ 프로세서는 영상 프레임별 분석을 통해 자동으로 최적의 화질과 사운드를 조정해주며 MEMC 모션 보정 기능으로 스포츠나 액션 장면도 매끄럽고 끊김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. 또한 HVA VA 패널을 사용해 명암비와 시야각이 뛰어나고 반사방지 처리로 눈부심 걱정도 덜 수 있습니다. 스마트 기능도 강력합니다. 구글 TV를 통해 넷플릭스, 유튜브, 다양한 앱을 바로 실행할 수 있으며 AI 음성 인식 리모컨으로 편리하게 조작 가능합니다. 현재 파격 세일가 85만 7,220원에 판매 중입니다. 대형 화면과 프리미엄 화질을 합리적인 가격에 원하신다면 TCL 75T6C가 정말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. 자세한 내용은 설명란 링크를 참고해주세요. 영상이 유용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.